보라색 원 오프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K-pop의 가장 뜨거운 소식을 들려드리는 시간입니다. 먼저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께 한 가지 꼭 부탁드릴게요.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좋아요와 구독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래야 앞으로도 비티에스와 K-pop의 따끈따끈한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요. 오늘은 정말 흥미로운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방탄소년단의 뷔, RM, 그리고 제이홉이 세계적인 아티스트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의 서울 콘서트에 깜짝 등장했다는 소식입니다. 여러분, 상상해보세요. K-pop의 최정상 아이돌과 세계 힙합 씬의 독보적인 존재가 한 무대 위, 같은 공간에서 호흡을 나눈 순간, 그 자체로 음악의 경계를 허무는 장면 아닐까요? 이날 현장은 단순히 공연을 즐기는 수준을 넘어 글로벌 아티스트 간의 새로운 연결고리가 만들어지는 역사적인 순간으로 기록될 만했습니다. 특히 뷔는 공연 후 인스타그램을 통해 타일러에게 받은 티셔츠 선물과 한국의 인기 버거 브랜드 맘스터치에 대한 재미있는 에피소드까지 공유하면서 팬들에게 친근한 모습을 보여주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단순히 누가 어디 갔다 라는 소식을 전하는데 그치지 않고 이 만남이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 또 BTS 멤버들이 글로벌 음악계에서 어떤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를 깊이 있게 풀어보겠습니다. 또한 중간에는 실제 팬들의 반응, 비슷한 과거 사례, 그리고 K-pop과 해외 아티스트들의 협업이 남긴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들려드릴 예정이니 절대 채널을 돌리지 마세요. 보라색 원 본문, 심화 해설 ampersand 사례 일. 서울에서 만난 글로벌 콜라보의 현장. 구월 십사일 서울 공연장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의 크로마코피아 더 월드 투어 현장에 나타난 세 명의 방탄소년단 멤버는 관객들의 시선을 단번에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알엠은 과거부터 힙합 씬에서 꾸준히 존경받는 아티스트였기에 타일러와의 만남은 팬들에게 드디어 음악적 동반자를 직접 만났다 라는 감동을 주었습니다. 뷔와 제이홉 역시 자유분방하면서도 개성 넘치는 스타일로 등장해 역시 패션 아이콘이라는 반응을 끌어냈습니다. 현장에 있던 팬들은 에스엔에스에 눈앞에서 비티에스와 타일러가 같은 공간에 있다니 믿을 수 없다. 이건 음악 역사에 남을 순간이라는 반응을 남겼죠. 이. 인스타그램 스토리와 맘스터치의 힘. 흥미로운 건 공연 후 뷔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남긴 짧은 글이었습니다. 그는 타일러가 선물한 티셔츠 사진과 함께 오늘 밤 맘스터치 버거를 먹을 거예요.
여러분도 꼭 드셔보세요. 라는 메시지를 전했는데요. 이 짧은 문장 하나로 한국의 버거 브랜드는 하루 만에 전 세계 팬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실제로 이전에도 비티에스가 언급한 제품이나 장소는 글로벌 팬덤에 의해 큰 홍보 효과를 얻은 사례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RM이 자주 가는 서울의 작은 서점, 지민이 즐겨 찾는 카페 등은 팬들이 일종의 성지처럼 방문하면서 지역 경제에도 영향을 끼쳤죠. 뷔가 이번에 언급한 맘스터치 역시 뷔버거라는 별명이 붙으면서 팬들 사이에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삼. 과거 사례와의 연결. 이런 현상은 비티에스가 단순히 아티스트를 넘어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다는 증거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이천십구 년 제이홉이 미국의 유명 래퍼 제이 콜을 향한 존경심을 음악으로 표현했고, 실제로 시간이 지나 제이 콜과 협업을 성사시켰던 순간이 있었죠. 팬들은 꿈이 현실이 되는 걸 눈앞에서 본 느낌이라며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이번 타일러 콘서트 참석도 단순히 팬심이 아니라 미래의 협업 가능성을 예고하는 일종의 신호탄일 수 있습니다. 만약 뷔, RM, 제이홉이 타일러와 함께 음악을 만든다면 그건 정말 상상만으로도 소름 돋는 그림 아닐까요? 사. 팬들의 생생한 반응. 에스엔에스에는 이미 수많은 반응이 올라왔습니다. 타일러와 비티에스라니, 내 두 최애 세계가 만났다. 뷔가 맘스터치 버거를 추천했다니 오늘 저녁은 정해졌다. 콘서트 현장 분위기가 BTS 덕분에 더 뜨거워졌다. 심지어 해외 팬들은 한국 여행을 계획하며 맘스터치 체험하기를 일정에 포함시키는 모습까지 보이고 있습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여기서 잠깐, 여러분, 영상을 이만큼 보셨다면 구독 버튼은 눌러주셨죠? 윙크, 아직 안 누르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오. 음악적 의미와 글로벌 네트워크. 비티에스가 타일러 더 크리에이터 같은 아티스트와 교류하는 건 단순한 팬 서비스가 아닙니다. 이는 Kpop이 더 이상 아시아에 국한된 문화가 아니라 전 세계 아티스트들과 나란히 호흡하는 글로벌 메인스트림임을 보여줍니다. 특히 알엠은 힙합 뿌리를 가진 아티스트로서 타일러와의 만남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시너지를 낼지 기대를 모읍니다. 제이홉은 춤과 리듬에 강점을 가진 뮤지션이고 뷔는 독보적인 보컬 톤과 예술적 감각을 지닌 멤버이기에 이 셋과 타일러가 만난다면 장르의 벽을 무너뜨리는 혁신적인 결과물이 탄생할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보라색 원 결론, 교훈 ampersand 메시지. 오늘 이야기를 통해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비티에스는 단순히 음악을 하는 아티스트가 아니라 그들이 등장하는 순간 자체가 하나의 문화 현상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콘서트 참석은 그저 유명인이 유명인을 보러 갔다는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글로벌 아티스트 간의 상호 존중, 그리고 미래 협업의 가능성을 담은 신호였습니다. 또한 뷔가 남긴 짧은 메시지 하나가 전 세계 팬들의 일상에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은 비티에스가 가진 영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줍니다. 음악을 넘어 음식, 패션, 여행지까지 팬들에게 영감을 주는 존재. 이것이 바로 비티에스가 여전히 세계 정상에 서 있는 이유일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교훈은 이것입니다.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진정한 영향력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일상 속 작은 순간에서도 발휘된다는 점입니다. 뷔가 팬들에게 오늘 밤 맘스터치 버거 먹어보세요 라고 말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농담 같았지만 동시에 전 세계 수백만 팬들의 마음에 미소를 선물했습니다. 여러분도 기억하세요. 우리가 누군가에게 건네는 작은 말, 사소한 행동 하나가 누군가의 하루를 특별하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비티에스와 K-팝의 가장 뜨거운 소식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검지손가락 오른쪽으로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